PAPS 건강체력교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PAPS란 학생 건강 체력관리 시스템으로 학생들의 건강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그 결과에 따라 신체활동 처방이 내려지는 종합평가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최근 10년간 초등학교 학생 평균 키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햄버거, 탄산음료, 피자와 같은 패스트푸드와 무분별한 게임 등으로 인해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부족 및 신체 운동 시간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 10년간의 교육 통계 자료에 따르면 학생들의 비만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선 우선 적절한 휴식과 건강한 음식 섭취, 적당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적절한 운동 처방을 통한 건강 체력 기르기, PAPS를 소개합니다. PAPS 평가는 필수 영역 5종목과 선택 영역 4종목 측정을 통하여 학생 개개인을 PAPS 5등급으로 구분하고 그에 따른 PAPS 처방을 교과 체육시간, 가정, 방과 후 학교와 연계하여 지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PAPS 필수평가 측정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PAPS 측정 대상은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PAPS 필수 측정 영역은 심폐지구력, 유연성, 근력 및 근지구력, 순발력, 비만 영역이 있습니다. PAPS 필수 영역별 한 종목씩 측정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유연성이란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이는 능력을 말한다. 유연성을 측정하는 방법에는 앉아 잇몸 앞으로 굽히기와 종합 유연성 검사가 있다. 자세를 알아보자. 신발을 벗고 수직면에 양발이 완전히 닿게 앉는다. 머리를 들고 몸은 곧게 유지하면서 양 손바닥을 겹쳐 곧게 펴고 준비 자세를 취한다. 가슴을 앞으로 충분히 내밀고 윗몸을 완전히 굽히면서 측정기구의 눈금 아래로 손을 뻗고 2초 이상 멈춘다. 시범 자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앞에서 봐보겠습니다. 잘못된 동작. 한 손으로 미는 경우, 무릎을 과도하게 드는 경우, 같이 해보겠습니다. 심폐지구력이란 오랜 시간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심폐지구력 측정 방법에는 왕복 오래 달리기와 오래 달리기 걷기가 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측정 방법은 왕복 오래 달리기다. 왕복 오래 달리기는 정해진 시간 동안 신호음에 맞춰 20m 거리를 주기적으로 왕복해서 달린 횟수를 측정한다. 한번 봐보자. 잘못된 동작, 파울. 뭐가 잘못되었는지 다같이 찾아보자. 파울. 신호음이 울리기 전에 출발하는 경우. 파울. 신호음이 울리기 전 출발하려고 하는 경우. 어그로. 파울. 20m 지점을 찍고만 가는 경우. 파울. 20m 지점을 넘어가지 않는 경우. 제대로 된 동작을 다시 한번 봐보자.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근력 및 근지구력과 순발력 측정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다음에 만나요. 제발.